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차주 금요일내 업데이트를 목표로 준비 중인 예정사항을 공개했습니다. 아직 월드12 마계 스토리 업데이트가 한창이라 큰 변화보다는 스테이지 추가에 중점이 맞춰져 있네요. 또한 공지 말미에 현재 유저들이 주는 의견에 대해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살펴보며 논의를 진행 중이며 당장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못하더라도 점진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멘트를 담기도 했습니다. 월드12 마계 후반부 스테이지가 공개됩니다. 지난 첫 주에 1개 스테이지가 공개되었으며 2주차에 5개의 스테이지를 추가로 공개할 예정인데요. 차주의 후반부 5개 스테이지를 추가로 오픈한다고 합니다. 월드 12부터는 스테이지 시스템이 변경된다고 하는데 이 시스템이 반영된 결과로 보이네요. 공주님의 이야기를 담은 부유성 특별 만화가 추가됩니다. 협동전 맵이 변경됩니다. 경계의 미궁 신규 시즌이 4주간 진행됩니다. 새로운 로드맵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시즌의 가디언 패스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